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도 저희 모두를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 가운데 살도록 지켜주시고 오늘 복된 주의 날 우리 하나님께 나와 감사와 찬송과 경배로 예배케 하시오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을 대속의 제물로 내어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그 십자가 사랑을 다시 한번 되새기며 저희 모두 겸손히 머리 숙여 지난 한 주간의 삶을 뒤돌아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는 내 뜻대로 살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보다는 도리어 주님의 영광을 가리우고 양심의 소리마저도 외면하였으며 기도하지 않는 죄를 수시로 범하던 순간들까지 모두 정직하게 고백하며 주의 긍휼하심을 덧입기를 원하오니 주여, 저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며 이 시간 기도합니다. 이 예배의 시간 주님을 향한 감사와 사랑이 저희 안에 회복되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날마다 기쁨과 평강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이유로 어려움을 당하는 주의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비록 저희는 그 형편과 상황을 다 알지 못하지만 자세히 아시고 해결하실 수 있는 하나님께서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심령을 붙들어 주시사 근심과 절망의 자리에서 건져주시고 새 힘을 주셔서 다시 한번 믿음으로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원치 않는 질병과 싸우는 성도들에게는 고통을 제하여 주시며 주께서 직접 치료하시고 회복케 하시는 역사하심으로 주의 이름을 높이며 주의 영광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연약한 우리 안에 강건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평안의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보호하시고 보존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힘써 준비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단위에 서시는 강성림 담임 목사님을 주의 능력의 팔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목사님에게 권세와 능력의 말씀을 허락해 주셔서 전하시는 말씀이 우리 모두에게는 생명의 말씀이 되게 하시며 순종하는 말씀이 되게 하셔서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따름으로 저희 모두의 삶이 변화받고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위하여 보이지 않게 수고한 손길과 찬양 사역자가 정성껏 준비한 찬양을 받으실 때에는 일일이 기억해 주셔서 그 삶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영생의 복락을 풍성하게 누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또한 함께 예배하는 저희 모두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 예배 드리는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의 심령이 온전히 성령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그 길을 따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우리의 왕이시며 내 삶의 주인이 되어주신 우리 구주 예수를 높이며 주 앞에 우리의 삶을 온전히 맡겨드리는 은혜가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